오늘 만들 가루쿡은, 자, 오늘 만들 가루쿡은 구미랜드 만들기인데, 제가 오늘 구미랜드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 만들 가루쿡, 아, 물을 안 챙겼네요. 물 갖고 와야지. 물! 물. 자, 물 갖고 와가지고, 자, 진행할게요. 죄송합니다. 물을 안 챙겨놓고요. 자, 갈게요. 자, 일단은, 자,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좋은데, 뭔가? 아, 씨, 아, 플라스틱 냄새 나네요. 예. 자, 구미 젤리 만들기. 우리 까손님 초콜릿 20개 감사합니다. 따봉! 자, 일단은 안에 틀이 있는데, 오, 포크, 사탕, and 사과, and teddy bear, and 칙칙폭폭, 뭐야, 이거. 예, 이렇게 있는데, 빨간 색깔, 노란색, 파란색, 그리고 엄청 큰 초록 색깔이 있네요. 예, 뚜시아 초콜릿 5개 고맙다. 따봉! 자, 일단은, 안에 보니까 1번, 2번, 3번, 4번, 그리고 워터, 물 넣는 데 있고, 여기는 뭐 색상을 섞는 그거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가루를 붓고, 거기다가 이제 색상을 넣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뭐 설명서 필요 없어요. 아, 색감을, 맞다. 내가 색감을 모르니까 설명서 봐야 되겠구나. 자, 그러면은, 이거 놔둘 데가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접시! 접시! 접시 대신에 생방입니다. 자, 생방송이에요, 생방송. 생방송. 자, 일단은, 색깔 있는 거를 이걸 뭐, 보자. 설명서를 보면은 이걸 이제, 조사 주시고, 자, teddy bear, bear, apple, candy, fuck, fuck, 칙칙폭폭, 크레이? 크레일인가? 아니, 예, 영어 못해요. 예. <laughs> 예. 자, 지금 보면은 일단은 캐마지를 살짝 내려야지 잘 보일 것 같아. 됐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색깔을 먼저 넣어줘야겠죠? 물을 선인 데까지 넣어주고, 맞나? 물을 선인 데까지 넣는 거? 다시 볼게요. 보자.
1번, 2번, 3번에다가 오케이. 예. 뭐 만들면 되겠지. 자, 일단 물을 뭐 손까지 넣으면 되겠죠. 예. 손까지 넣고. 네, 말씀하세요. 가루쿡이 얼마 하지? 가루쿡은 직접 가서 사면 싸죠. 일단 인터넷에서 구하는 막 7,000원 막 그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싸요. 예. 방귀 낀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오신 분 반갑습니다. 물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빨간색, 노란색을 먼저 넣네. 자, 순서대로 내가 여기 설명서랑 똑같이 해볼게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자, 노란색부터. 어? 이게 옛날에 그 개구리알 냄새 나는데? 자, 노란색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빨간색. Oh my god! 오, teddy bear! Bear. 자, 그 다음에 레드. 저 오늘 영어 쓸 겁니다. 뭐라 너? My Konglish. <laughs> 외국인을 위한 blue. 가루가 영어로 뭐냐? Blue spicy? 예. 어쨌든 간에 넣어주고요. 예. 자, 그 다음에 포크. Fork. Shake. Fork. Color yellow shake. Red shake. Fork. 어? 자, blue, blue shake. Blue, 어? Blue shake. Red water 부족. Water 부족. 물이 별로 없어요. Water 부족. I'm okay. 예. 자, Green spice 아닌가? 가루가 영어로 뭐야? Green 가루. 예. 못 알아먹으면 인터넷 검색쳐. 자, powder. Green powder. Green 팡팡 ですね. 뭐라노? <laughs> 자, green powder. Powder. 예, powder. Green powder. 유. Wow. 아, 티슈. 오, 티슈, 티슈. Yo, yo, check it out.
쫙쫙, 쫙, 쫙쫙. 쫙쫙, 가루 쫙쫙. <laughs> 가루 쫙쫙. 퓨즈, 퓨즈. 펴달라고. 펴주세요. 펴주세요. 가루 쫙쫙 펴주세요. 예. <laughs> 자, 퓨전. Yellow. Red. 오. Shake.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What? 뭔 색이고 이거? 주황색인가? 주황색. <laughs> 주황색 영어로 뭐죠? What are you talking about? 주황색. Orange. 그래, 오렌지 맞다. 오렌지다. 아, 네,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 알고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서. 예. 자, yellow and blue. 오! 와우! 넘침! 자, 너무 많음! 아씨. Purple. 보라색. 오, 보라색. 헐크 똥 같아. <laughs> 너무 많다. 예, 오케이. Blue. Yellow. Yellow. 오! 오, fuck! Green, green, green. Green. Yo, green. 오케이, 오케이. Green, green, green. 그리고, yellow. 아, yellow, yellow로 한다. Yellow 아니다. 예, 빨간색 yellow 맞죠? Yellow and purple. Oh, shit! Pink! Pink, pink! Oh my god! 오! Amazing! Pink! Wow! Pink, pink! 오. 핑크! 우리 별 이모티콘이 별풍선 한 개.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가루쿡. 오, 핑크. Green. 막 섞어, 그냥. Green and pink. 추룹추룹. What? 어, DD 오렌지 똥색. 어, my god. 똥색.
와, 갈색, 갈색, 갈색은 뭐냐? 갈색 뭐죠? 예. 똥색 완성. 똥색이 만들어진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Orange, orange, blue, orange, blue, brown. 아, 브라자. 예. 자, orange, blue. What? 이거 뭐? 어우, 진 green. 진 green. 진한 green. 진한 초록색. 진 green. 진 green. 진 green. 아닌가요? 찐 green. 진짜 진한 걸 뭐라고 하죠? 녹색, 녹색. 진한 거. <laughs> 아, 영어 생각 시청 나갔어? 아, 영어 안 썼는데? 한국어 쓰는데? 이거 진한 색깔 뭐라 하죠? Ultra green? 오케이, 오케이. Ultra green. 어? Olive? 아, olive. Real green. 오, shit green! Shit? 감탄사. 아니야? Ultra green? Ultra? 스타크래프트? 죄송합니다. 또 뭔 색깔 만들 수 있지? 청록색. 청록색 어떻게 만듭니까? 청록색? 청록색 어떻게 만들죠? 색깔 좀 아시는 분 없어요? Dark green? 청록색. 이거 말고 이건 진짜 더러운, 이거 꼭 하수 개구리 띠 나올 것 같고, 민트 색깔. 민트 색깔 어떻게 만들죠? Blue? Blue! Blue! 파랑이야, 초록? 초록. 아, 초록색 없어졌어요. What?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나뭇잎 색깔 됐잖아. 이거는 똥색. 아니, 이건 나뭇잎 색깔. 이거는 더러운 하수그물색. 초록색가 없어졌다. 파랑색, 노란색. 예. 오, 연한 초록색, green. 예. 마지막, 마지막. Dirty 하수구, fucking 수구. 연초록? 어떤 거 섞어볼까요? 어떤 거 섞어보죠? Purple? 아니야. 핑크! 핑크. 핑크.
똥색, brown. 아니다, brown 말고. 진짜 더러운 색, 하수구색. 아니, 봐봐요, 이거 색깔이. 예, 색깔이 더럽습니다. 섞어볼게요. 자, 다 섞어. Brown, green, purple, orange, green, blue, yellow, 아, yellow, green, 아, yellow, green. 완성. 보자. 아! 어? 아! 아, dirty orange. 아, 떡물. 자, 어쨌든 간에 색깔은 완성되었습니다. 예, 색깔. 예, 색깔은 완성되었습니다. 예, 색깔. 자, 색깔을 완성됐고요. 색깔 완성됐죠. 색깔은 완성되었어요. 예, 오케이. 어쨌든 간에 색깔은 완성됐잖아. 색깔은 완성됐고. 자, 이제 뭐부터 만들지? 칙칙 퍽퍽. 기차 올려줍니다. 기차를 올려주고. 자, 여기 가루가 기차부터, 제가 기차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 노래를 왜 나눠? 자, 기차부터. 기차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brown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진한 brown. 바뀐 데다가. 그리고 자, 밑에 부분이니까 하수구 개구리 피부색 같은 걸. 오. 야, 이거 잘 만들 것 같은데요? 누르고 있어야 돼. 누르고 있어. 눌러놨는데. 와, 이거 글자 나오겠다, 글자. 역시 피카소 울고 가는 초코맨 실력 아니겠습니까? 예. 피카소가 사실 제 후배거든요. 전 좀 오래 살았습니다. 삶은 오래 살아야 좋죠, 그쵸? 예. 자, 마지막 보라색 마무리. 마무리. 오, 완성됐다. 진짜 뭐, 진짜 색깔, 진짜, 와, 색깔 진짜 더럽네. 오, 기자 모양.
오! 기차 앞부분 대가리 만들었다. 이제 이거 뒷부분 만들어야지. 이렇게 뒷부분 치즈볼요? 여기 있어요. 여기 밑에 가려져 있어요. 예. 자, 뒷부분 만들어야지. 자, 뒷부분. 자, 뒷부분은 올 분홍. 아! 뭔가가 올 분홍하면 이쁠 것 같아. 색깔이 되게 올 분홍 색깔이 이쁘거든요. 오, 올 분홍. 아, 분홍이야. 핑, 불, 아, 보라. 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오, 나쁘지 않아. 칙칙폭폭 완성. 오, 나쁘지 않네요. 괜찮죠? 그럼 사탕 만들어. 사탕은 살짝 레인보우 같은 거 아닐까? 그죠? 사탕은 레인보우 필로 느낌 아니까. 사탕은 또 제가 잘 만들죠. 예. 사탕은 또 제가 잘 만들지 않을까? 사탕 하면은 제가 기똥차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빨간 색깔. 살짝 이렇게 줄무늬로 있잖아. 줄무늬로 넣어주고, 노란 색깔 넣어주고, 파란 색깔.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핑크, 분홍 색깔 넣어준다. 분홍 색깔. 오! 뭐지? 별론데? 별로 안 이뻐. 어떡해? 뭐야 이게? 별로 안 이쁜데 일단 완성했거든요. 훗, 훗. 사탕. 별로, 예. 안 이쁜데. 누가 왜 싸워요? <laughs> 매너 채팅 해주세요. 예. 싸우지 마세요. 그 다음에 사과. 사과는 진짜 사과처럼 만들 수 있다. 진짜로. 이게 뭐지?
진짜 개구리알 맛 나는데? 진짜 사과는 사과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사과처럼 만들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은 꼭지를 일단 익은 사과하고 안 익은 사과 두 개 만들겠습니다. 꼭지를 갈색으로 해주시고, 일단 안 익은 사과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어! 에이, 빠집있다. 가만히 있어. 됐다. 어우, 씨. 갑자기 빠져가지고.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익은 사과. 익은 사과. 익은 사과. 익은 사과도 똑같이 꼭다리는 갈색으로 해주시고, 빨간색을 넣으면 되겠죠. 분홍색 아닌가 이거? 아, 질질 샜다. 에헤이, 또 빠진 거 아이가 이거? 에이씨, 또 빠졌네 씨. 거꾸로 했네 내가. 빨간 사과. 나 체리같이 생겼네. 사과가 못생겼네. 자, 완성됐고, 그 다음에 곰. 이거 별로 없네요, 틀이. 네, 이거 여러 개 만들라는 건가? 곰은 솔직히 갈색 아닙니까, 그죠? 곰은 갈색이죠. 곰은 갈색이면 됩니다. 갈색. 쭈루루루루루루. 완성. 간단하네. 아, 이거 쭈꾸미 같은. 아, 어떻게 빼 이걸. 나와 임마. 나와! 쯧! 안 나왔네.
아, 곰돌이 머리 부서질 것 같아. 어떡해? 아씨. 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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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됐다 됐다. 어, 씨, 이불 덮고 있네 곰돌이가. 좀 큰데 곰돌이 테두리 생겼어요. 그리고 사과를 좀 더 많이 만들까요? 사과. 주황색 아닌데 갈색인데. 생맹이야? 생맹인가? 이게 독사과 만들어야지. 악색깔 딱 넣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깔 넣으면 독사과 아닙니까? 보라색깔 다 쓰겠습니다. 보라색깔 없는데 끝에 안 묻었는데. 됐다. 썩은 사과 유통기한 지난 거. 또 빠졌네요. 에이, 안경은 없어요. 오, 근데 또 딱딱한데? 되게 딱딱한데? 모르겠다. 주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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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주릅.
아프리카TV 만들어 볼까요? 만들 수 있을까 근데? 글자를 적어야 되는 거라서 물방울로 글자를 적어야 돼. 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물방울로 아프리카TV 적기. 실패! 자, 다 섞어보겠습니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왕젤리 만들기! 하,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뿌아, 자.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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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전 다 만들었으니까 한 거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유튜브 보고 있으신 분들 지금 생방송 혹은 녹방 보고 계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먹는 건 생방송에서. 뿅.